미국 대륙을 뒤흔든 불타는 트롯맨의 놀라운 성과가 공개되었다. 상상 이상의 출연료 순위가 발표되며 한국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칠월 미국 무대를 장악한 가수들이 과연 얼마의 출연료를 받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위상을 어떻게 높여가고 있는지 확인해보자. 미국에서 뜨겁게 주목받는 이 트로트 스타들의 인기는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으며, 그들의 출연료가 미국의 유명한 경제 매체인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실려 미국 현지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칠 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공훈. 그는 이번 달에만 무려 일만 이천 달러, 한화 약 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받으며 폭발적인 인기를 과시했다. 공훈은 미국에서의 첫 공연을 통해 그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시애틀, 엘에이, 하와이에서 펼쳐진 그의 무대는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있다. 특히 새크라멘토 캐시 크릭에서 열린 첫 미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당신의 이름을 열창하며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그의 강렬한 퍼포먼스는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냈고, 그는 팬들과 함께 웃고 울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또한 공훈은 무대에서 함께했던 민수현, 김중현, 박민수와 인생극장의 유닉 무대를 꾸미며 관객들과 소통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육 위를 차지한 가수는 박민수로 그가 받은 출연료는 약 일만 팔백 달러, 한화 약 천오백만 원에 달한다. 박민수는 최근 미국에서 여러 활동을 통해 그 인지도를 넓히고 있으며, 특히 글로벌 음반사와 협업을 통해 그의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박민수와 협업 중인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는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에 깊은 인상을 받으며 그의 음악을 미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소개하고 있다. 박민수는 소니 뮤직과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며 미국에서의 사랑을 받고 있어 정말 기쁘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오 위에 오른 에녹은 그의 인기가 미국에서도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는 이번 달에 약 일만 삼천이백 달러, 한화 약 천팔백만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받으며 그의 음악과 감성을 미국 팬들에게 전했다. 에녹의 곡사랑이 이런 건가요? 는 미국에서도 높은 스트리밍 수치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에녹은 미국 팬들의 뜨거운 반응에 정말 감사하다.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의 음원은 높은 판매량을 기록 중이며 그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사 위를 차지한 김주현은 이번 달에 약 일만 팔천 달러, 한화 약 이천만 원을 벌어들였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탁월한 가창력은 미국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는 팬들로 넘쳐나고 있다. 김주현의 미국 내 팬수는 이미 수천 명을 넘어섰으며 그들의 열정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다. 김주현은 이번 미국 투어를 통해 그대여, 변치마와 같은 히트곡들을 선보이며 현지 팬들과 소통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팬들과의 소통 방식에 감동하며 그의 무대를 통해 큰 위로와 힘을 얻었다. 이 위를 차지한 민수현은 약 일만 육천 달러, 한화 약 이천백만 원을 벌어들였으며 특히 시애틀에서의 불타는 트롯맨 공연에서 나훈아의 무심세월을 열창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의 무대는 유튜브 영상으로도 공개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미국에 거주하는 교민들은 그의 애절한 목소리에 감동을 받았고 처음으로 한국 트로트를 접하는 미국 팬들 또한 그의 무대에 매료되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를 통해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다. 이 위를 차지한 신성은 약 일만 육천칠백 달러, 한화 약 이천이백구십만 원을 벌어들였으며 그는 미국에서 얻은 인기를 선한 영향력으로 전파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팬클럽 샤이닝 스타스와 함께 미국 내에서 다양한 자선 활동을 펼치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다. 최근 미국의 여러 지역에서 신성과 팬들이 함께 기부 활동을 펼쳤고 총 오천 달러를 기부하며 현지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신성은 팬들과 함께 기부 활동을 하며 팬들의 따뜻한 마음을 모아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쁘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마지막으로 일 위를 차지한 가수는 손태진으로 그는 이번 달에 약 일만 팔천 달러, 한화 약 이천사백팔십만 원을 벌어들였다. 손태진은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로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미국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히트곡 참 좋은 사람과 Save the Last Dance for Me는 미국 내 한인 음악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 영상은 유튜브에서 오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받으며 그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고 있다. 불타는 트롯맨의 미국 투어는 트로트 음악이 세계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을 열어주었으며 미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가수들의 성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된다. 불타는 트롯맨의 미국 투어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그동안 한국 내에서 주로 사랑받던 트로트가 이번 미국 공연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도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준 것이다. 특히 이번 투어는 현지 한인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현지인들의 마음도 사로잡으며 미국 음악 시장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그들만의 매력을 한껏 발휘하며 무대를 장악했다. 공훈의 첫 공연부터 그는 미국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했고 노래를 통해 교민들에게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한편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현지인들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안겼다. 그의 강렬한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에게 이국적인 새로운 장르의 음악이라는 인상을 남겼으며 그가 부른 당신의 이름은 노래가 끝난 후에도 팬들이 계속해서 여운을 느끼게 만들었다. 또한 박민수와 같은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미국 내 음반사와 협업을 진행하며 본격적으로 미국 진출을 도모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투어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닌 미국에서 트로트 음악이 자리 잡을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 박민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그가 지닌 음악적 역량을 입증하며 미국의 메이저 음반사와 장기적인 협력을 모색 중이다. 그는 특히 미국 현지 팬들과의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을 담은 음악이며 감정이 깊은 음악으로 미국에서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다며 포부를 밝히기도 했다. 에녹의 경우도 이번 미국 투어를 통해 그의 감성적인 곡들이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는데 사랑이 이런 건가요? 는 특히 감정의 깊이를 중요시하는 미국의 팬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다. 그의 노래가 끝날 때마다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와 함께 그의 무대를 떠나지 못하고 계속 응원했으며 에녹은 이에 보답하듯 더욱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그는 미국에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줄 몰랐다며 자신의 소회를 전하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나라에서 트로트 음악을 알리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 김중현의 무대 또한 큰 인기를 끌었으며 히트곡 그대여 변치마오는 트로트 장르의 특유의 흥과 애절함을 동시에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이어갔으며 노래 중간중간에 팬들에게 손을 흔들거나 미소를 지으며 자연스럽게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어냈다. 이는 단지 노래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였으며 관객들에게 그의 진심이 전달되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김주현은 공연 후 미국 팬들의 에너지가 너무 뜨거워서 정말 기뻤다. 이번 투어를 통해 한국의 트로트를 더 알릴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했다. 민수현 또한 이번 투어에서 시애틀과 같은 주요 도시에서 큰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특히 그는 무심세월을 열창하며 현지 팬들과 함께 울고 웃는 무대를 만들었다. 그의 애절한 목소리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력은 미국 팬들 사이에서 한국의 감정을 담은 최고의 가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큰 호응을 얻었다. 수현의 무대는 유튜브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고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다. 공연 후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 좋은 음악을 만들어가겠다고 약속했다. 신성의 경우 미국에서 얻은 인기를 단순히 자신의 활동에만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기부 활동을 펼치며 긍정적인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그의 팬클럽인 샤이닝 스타스는 이번 투어 기간 동안 여러 자선 활동을 기획하였으며 신성과 함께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부금을 전달하는 행사를 진행했다. 미국의 팬들은 그의 이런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그의 활동을 응원했고 이는 그의 팬층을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되었다. 신성은 팬들과 함께하는 자선 활동을 통해 가수로서 노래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무대는 한마디로 감동의 대서사시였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미국 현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으며 그의 히트곡 참 좋은 사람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의 입에서 끊임없이 회자되었다. 손태진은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이 위로와 힐링이 되길 바란다고 이야기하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다짐했다. 특히 그는 트로트가 한국의 문화이자 감성의 한 부분을 대표한다고 생각한다.
팬들이 이 음악을 사랑해주어 감사하다고 전했다. 불타는 트롯맨의 미국 투어는 미국 내 트로트 장르의 가능성을 시험해본 무대였으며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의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